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말씀을 주셔서 오늘도 나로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 하나님의 예비한 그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스리랑카 현장에 이 땅에 아버지 흑암에게 역사하는 모든 흑암의 세력이 역사하는 모든 사단의 세력들이 무너지게 하옵시고 아버지 이 땅에 가둬놓으려고 하는 거 하나님 빠져나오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야차하게 하시며 나로부터 하나님 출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창세기 19장 12절 13절 말씀 합독하시겠습니다. 그 사람들이 롯에게 이르되 이 외에 네게 속한 자가 또 있느냐? 네 사위나 자녀나 성중에 네게 속한 자들을 다 성 밖으로 이끌어내라. 그들에 대한 부르짖음이 여호와 앞에 크므로 여호와께서 이곳을 멸하시려고 우리를 보내셨나니 우리가 멸하리라. 아멘. 동성애 관해서 저번 주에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육으로 몸으로 하여지는 거, 율법, 이 도덕적 윤리 이것들은 안 하면 그만인데 하나님의 법은 성령의 법이라 영적인 것에 하나님께서 집중해서 보신다고 하셨습니다. 이것도 영적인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같은 성끼리 사랑하는 것을 동성애라고 하죠. 그러나 나는 이 영적으로 보면 나는 죽은 자인데 죽은 나와 결합하고 사랑하고 있는 것을 동성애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소돔과 고모라 성의 동성애 뿐이겠습니까? 많은 살인과 도덕질과 모든 불법들이 행하고 있는데 그 성에서 똘똘 뭉쳐서 그것이 완전히 합법화돼서 이곳은 이렇게 해야 되는 동네 하면서 살아가고 있지 않나 그렇게 보아집니다. 조카 롯이 이 성에 들어간 지 오래됐을 거예요. 한 15년 이상은 무조건 됐을 줄 믿습니다. 이스마엘 낳기 전에 그 아브라함하고 갈라져서 그 성에 갔으니까요. 그 성에서 딸들도 낳고 또 와이프도 생겼는데 그 성에서 난 사람들은 다 그 사람, 그 성의 사람화 되지요. 밖에서 들어간 사람은 롯이 혼자였지 않나. 또 그곳에서 살아남은 사람도 야세리 책에 보면 그 소돔과 고모라의 성이 아주 아주 불법 천지였고 그 성에 들어간 사람들은 거의 살아나온 적이 없더라고요. 이 잠깐 들린 손님도 있는 물건을 다 뺏고 죽이고 그렇게 해서 시체로 보내든지 굶어 죽이든지 그 성에 들어가면 그런 끔찍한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이 롯은 그래도 거기에서 살아남은 자였습니다. 살아남고 또 연합군 전쟁에 의해서 포로로 끌려갈 때 롯 때문에 그 성이 살아났기 때문에 이 조카 롯이 그 높은 위치에 있지 않았나 그렇게 싶어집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왕따 원래는 왕따였죠. 여기 나중에 천사들이 와서 성에 그 롯의 집에 모든 남자들이 쳐들어왔을 때 네가 우리를 법관으로 법처럼 우리를 하듯이 하지만 내가 너희를 이 천사보다 더 괴롭히겠다 하면서 지금까지 참아왔던 울분을 롯에게 쏟아붓는 모습을 볼 수 있었거든요. 여기에서 소돔과 고모라 성에 멸하여서 이제 소알 땅으로 갔을 때도 거기서도 얼마 살지 못해요. 소알 땅도 소돔과 고모라 성처럼 똘똘 뭉친 음란의 그 성이었기 때문에 거기에서 동화도 못 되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이 롯을 보아집니다. 그렇게 해서 다시 굴로 두 딸과 같이 굴에 가서 거기에서 살게 되어집니다. 조카 롯을 통해서 처음에는 소알 땅이었고 이 소돔성과 같이 에덴과 같이 아름답고 겉으로 볼 때는 화려한 이 땅의 성과 같지만 그곳은 지옥이었습니다. 그러나 롯이 소돔과 고모라 성의 두 천사의 손에 이끌려서 끄집어 내왔을 때, 소알 땅으로 들어갔을 때 그때 해가 돋는 땅이 되어졌습니다. 음침하고 지옥 같은 땅일지라도 하나님께서 이 두 천사에 의해서 손으로 이끌림 받을 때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주셔서 그 죽음과도 같았던 그 아주 음란의 거기에는 지옥으로만 이제 살 수밖에 없었던 아주 끔찍한 그곳도 소알 땅이 해돋는 땅으로 변하는 줄 믿습니다. 저는 지난주에 많이 힘들었거든요. 힘들었는데 이제 목사님께서 금요일 날 예배 드려달라고 제가 숨이 안 쉬어진다고 그렇게 목사님께 구조 요청을 했어요. 구봉경 장로님이랑 같이 오셨는데 그래서 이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소알 땅에 해가 돋았더라. 그러면서 소금 기둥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 맞다. 하나님께서 이 문제도 하나님께서 소금 기둥으로 언약으로 하나님께서 주셨지 않나. 그러면서 영적인 힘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내가 있는 땅이 소알 땅이지만 해돋는 땅으로 이 내가 있는 현장, 이 고기 키우는 현장이 음침하고 캄캄하고 아주 불안하고 언제 무슨 일을 당할지 모르는 그런 현장이지만 해돋는 땅으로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실 것이다. 이 믿음이 생기면서 계속 힘을 얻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는 저희 신랑도 손 떼고 계속 제가 하는 것을 막아왔던 그 소장님이 계세요. 같이 옆에 계시는 그 소장님인데 그 소장님께서 정중하게 말씀드려서 제가 앞으로는 25년 동안 종묘장 하시는 그 분에 의해서 잘 이렇게 가르침을 받으려고 합니다. 제가 집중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주시기를 원한다고, 도와주실 거죠? 하면서 문자를 보내는데 당연하게 도와주겠다고 건투를 빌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셔서 저도 감사 인사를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제가 마음껏 제가 이제 보아지는 대로 하려고 그렇게 해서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계속 집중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소할 땅, 해돋는 땅인데 기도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더라고요. 계속 기도 속에 있고 말씀 속에 있고 또 이제 말씀을 보다가 또 책을 보다가 또 머리 아프고 머리가 무거우면 또 고기 보고 또 밖에 나가서 하늘 쳐다보고 별을 한번 쳐다보고 하나님, 이 땅에 내가 사단이 하늘을 가지고 이 땅을 설명할 건데 이 땅에 저는 가둬지지 않게 해주세요. 그러면서 일부러 하늘의 별을 쳐다봐요. 나는 이 땅에 살 자가 아니라 하늘에서 떨어진 말씀으로 사는 자입니다. 하나님 영적인 힘 주세요. 그렇게 하면서 기도하고 있거든요. 하나님께서 부정한 짐승 중에 되새김질 안 하는 짐승을 부정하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이번 주에 그랄 땅 말씀하셨죠. 되새김질하다, 말씀을 두 번 새기다. 언제나 이 성경은 두 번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계속 되새김질, 이것이 정한 짐승입니다. 그런데 부정한 짐승 중에 가장 부정한 짐승이 땅에 기어다니는 그런 짐승이거든요. 땅에 딱 붙어서 살아요. 이것이 뱀이죠. 뱀처럼 이 땅에 딱 붙어서 사는 것을 육이 된 자, 육체가 된 자, 이 땅에 가둬서 이 땅의 사단이 감옥으로 딱 가둬놓은 자, 이것을 육이 된 자라고 합니다. 열심히 살아가시다가도요, 예배 속에서 또 일부러 하늘 쳐다보면서 하나님, 나는 이 땅에 가둬놓지 마시고 메뚜기처럼 팔짝팔짝 뛰는 인생 되게 해주세요. 계속 이 땅을 떠나서는 살 수 없지만 한 번씩 예배 드리면서 하늘을 쳐다보면서 예수 그리스도 성삼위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팔짝팔짝 뛰어서 이제 거기서 거기겠지만 계속 이 땅을 뛰어넘으려고 하는, 초월하려고 하는, 하나님 은혜에 달라고 하나님 기도할 줄 아는 그런 뛰는 짐승 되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셔서 오늘에 가둬놓고 같은 오늘을 살지만 이제 땅에 가둬놓는지 아니면 이곳에서 출하해서 야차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지 그렇게 기도하는 인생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저는 그래서 영적인 도전하라고 하시고, 저는 그때 제 마음속에 이제 둘 다 손 뗐으니까 제 마음속에 항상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하나님, 세상의 도에 의해서 이제 이 물고기한테 항생제 넣고 이제 그런 걸로 살아가는, 그런 걸로 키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법에 의해서 하나님, 나는 친환경으로 해본 지 뭐 30년 넘은 사람들도 어쩔 수 없이 그 방법을 택하지만 하나님, 저는 세상의 도리를 따라가지 않게 해주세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저에게 영적인 힘 주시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하실 줄 믿습니다. 나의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언약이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16절부터 20절 말씀에서 분명히 하나님께서 하시는데 거기서 전제 조건이 나의 죽음이라고 하셨죠. 그래서 저는 매일매일 죽습니다. 하루 종일 안 가더라고요. 아침에 기도해도. 그래서 점심때 되면 또 불안함이, 아, 내가 할 수 있을까? 날고 뛰는 사람들도 할 수 없는데 내가 할 수 있을까 하는 불안감이 딱 올 때 또 다시 무릎을 꿇어요. 하나님, 저 절대 못해요. 저 실력 아시잖아요. 아는 것도 없고. 그러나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면 분명히 가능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은혜해 주세요. 이것을 하나님 은혜로, 하나님의 언약으로, 하나님께서 저에게 그 마음을 주셨으니까 이 마음을 하나님께서 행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짧게 기도하면 다시 힘 얻어서 다시 그 일을 하거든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 큰형부 출산하는 날이에요. 그저께 밤 10시에 돌아가셔서 이제 어저께가 일포였고, 제가 오늘 새벽에 저희 시어머님의 죽음 또 우리 큰형부의 죽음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일은 전혀 생각을 못하겠다. 전혀 가늠이 안 된다. 어느 사람이 하나님의 창세 전부터 예비한 자고 아니고 이것을 분별하지 못하겠다.
오랫동안 믿은 사람도 마지막에서 이 어려움을 당하여서 또 했지만 하나님께서 결국 천국으로 인도하셨고, 또 한 사람은 불신자로 계속 살고 하나님을 대적하면서 살다가 마지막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며 하나님 자녀가 되어서 편안하게 돌아가시고, 정말 어느 분이 하나님의 예배된지 모르니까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마음을 주실 때 계속 복음을 증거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저희 어머님은 시어머님의 아버님이 큰 박수무당이셨어요. 그래서 어머님께서 어려서부터 그렇게 해오다가 하도 아버님의 그 오라버니, 우리 어머니의 오라버니가 네 분 계셨는데 다 비명객사하셨어요. 다 비참하게 돌아가시고 이제 금지옥엽 이 딸을 우리 시아버지한테 이제 시집 보내고, 그리고 우리 시어머님은 여기 와서 열심히 사는데 우리 시아버님은 또 이제 자살해서 돌아가시고, 그 이후로부터 집안에 계속 재앙이 더 심해져서 온 집안이 예수 믿어버렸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 재앙이 끊기고 우리 어머니 인생은 이 성경책 가지고 다섯 남매를 그냥 교회 아니면 일, 이것만 가지고 계속 새벽 예배 하면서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그렇게 살아왔거든요. 그런데 저희 어머님한테는 이게 가슴에 이제 못이 되는 아픈 손가락이 있었어요. 항상 그 큰 집을 때문에 가슴에 못이 돼서 계속 그분들의 빚을 갚아주고 평생을 그렇게 사셨거든요. 근데 마지막에 돌아가시기 직전에 하나님께서 제가 모실 수 있는 기회를 주셨어요. 딱 100일이 되더라고요. 100일이 돼가는데 저희 큰 집에서 자꾸 어머니를 뺏어간다고 11월 1일 되면 이제 어머니 모셔간다고 계속 협박해서 이제 비상이 걸린 거예요. 그러다가 10월 한 20 며칠 날쯤에 저희 어머님이 우리 신랑한테 오늘이 며칠이냐 묻더라고요. 이 10월 20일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이제 그때부터 이제 음식을 안 드시기 시작하셨어요. 제가 조금 드리는 거 그 간신히 메시지 받아 드시고 그 다음부터는 아예 음식을 끊어버리셨어요. 저는 그 내용을 모르고 그냥 막 이제 어떻게든 어머니 지켜드린다. 왜냐하면 거기 가면 이제 학대받을 거 뻔하니까.
그렇게 이제 어머니를 지켜드린다고, 어머니 저랑 같이 회복해서 교회도 가고 전도하러도 가고 그렇게 합시다 하면서 꼭꼭 약속 받아내고 했거든요. 근데 11월 1일 새벽부터 어머니께서 아프셔가지고 온몸이 막 덜덜 떠는데 제가 기저귀를 갈아드리는데 이제 그게 돌아가시기 전에는 이 독이 나오는지 모르고 맨손으로 하다가 이게 손에 이렇게 눈이 간지러워서 만졌는데 그게 막 열독 올라가지고 한 15일 정도 고생했거든요. 어머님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그러면서 어머님 인생을 볼 때 참 마음이 아팠어요. 지금 원래가 2년째거든요. 근데 그것을 우리 어머님이 편안하게 주무시듯 천사처럼 그렇게 돌아가셨는데 저희 그 대울에 있는 고모부가 어머님 그 시신을 보면서 참 이상하다고 그래요. 왜 이렇게 몸이 딱딱하지 않고 부드럽냐. 자기가 본 이 시신은 다 딱딱하게 굳어 있었대요. 온몸이. 돌아가신 바로 직후에 그렇게 했는데 어저께 우리 큰언니랑 통화했어요. 형부 어떻게 돌아가셨냐고. 그러니까 밤 10시쯤에 식구들 아들, 딸, 우리 언니 보는 가운데서 주무시듯 그러다가 잠깐 움찔하더니 이제 편안하게 그냥 주무시듯 그렇게 돌아가셨다. 제가 여쭤봤어요. 몸이 딱딱했냐 아니면 그냥 평상시 잠자는 것처럼 부드러웠냐 하니까 그런 딱딱한 거 못 느꼈대. 그냥 평상시처럼 주무시듯 몸이 부드러웠다고. 그래서 제 언니한테 얘기했어요. 어머니는 천국에 가셨다. 우리 큰형부는 분명히 천국에 가셨다. 그러면서 돌아가시기 직전에 이제 영의 세계가 눈이 열리면 죽음의 사자, 지옥 사자가 오는 것이 보이면 온몸이 경직된다. 이게 안 끌려가려고. 이제 몸은 발버둥 치지 못하지만 그 영이 그것을 봐버리면 온몸이 굳어져서 딱딱해진다. 이게 지옥 인생이다. 그러나 이제 지옥 백성이 아닌, 지옥 사자가 아닌 하나님의 사자, 천사가 와서 모시고 갈 때는 그 마음의 평안함, 하나님을 만난 그 평안함 때문에 이제 온몸에 힘이 풀리고 천사처럼 변하고 그렇게 했다. 분명히 큰형부는 천국 가셨다고 하면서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하나님의 자녀가 어떤 것입니까? 우리 이 땅에는 잘 모르잖아요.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하루하루 힘에 겹게 예배 드리는 것도 힘에 버겁게 이렇게 살아가지만 마지막에 결판이 납니다. 우리를 하루하루를 마지막처럼 오늘이 마지막 재림주로 오실 그 날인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서는 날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여서 그 소알 땅이 하나님의 해돋는 땅으로 내 인생의 그 문제를 놓고 하나님 앞에 딱 내놓고, 하나님이 이것이 저한테는 문제이지만 이것이 하나님 보실 때 문제가 아니라 내 안에 하나님 없는 것, 예수가 없고 그 문제 속에 빠져드는 것이 이게 귀신 들린 거고 동성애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그 문제에서 빠져나오게 해주세요. 야차하게 해주세요. 해돋는 땅으로 하나님, 내 혼이, 내 육체가, 내 온몸에 하나님께서 해돋는 땅으로 밝히 하나님 빛을 비춰주세요. 그 기도하시는 오늘 하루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오늘도 곳곳의 현장 속에서 내 삶 속에 내 사업과 내 가문과 이 지역을 두고 기도하며 스리랑카를 두고 계속 기도하시는 하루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리스도가 나의 그리스도 되어지길 원합니다. 아버지, 주님을 사랑할 수 있는 영 주셔서 아버지 내 안에 아버지 거짓의 영이 보아지게 하여 주셨고 사단의 혼들이 하나님 보여지게 하셔서 하나님 그리스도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